한낮에 용운동 이 멋진 동네에 사시는 분의 랜드로버를 탄방동 재규어 센터에 갖다 드리고 오는 길입니다. 2만원짜리였어요. 여기 용운동은 조금 고급 주택가 분위기가 나네요. 집들이 깔끔하고 멋있고 여기 숲이 바로 옆에 있어서 산책하기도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Good입니다. Good. 우리 집이 더 좋지만요. 가양동에서 모닝 차량 탁송 왔어요. 여기는 유성 D 오토몰입니다. 유성의 D 오토몰은 이렇게 생겼네요. 자, 오토몰 아주 반짝반짝하네요. 아직 완공은 안 된 것 같아요. 차를 세워둔 가양동으로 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는데 좀 외진 곳입니다. 대리기사는 이렇게 외진 곳도 다녀야 되는 운명이죠. 어두운 터널을 방금 통과해 왔어요. 한 외진 곳에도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. 유성의 한 버스 정류장을 가고 있는데 이렇게 낯선 곳을 걷는 즐거움이 이 대리운전 기사에게는 있습니다. 어제 잠을 못 잤는데 차 세워둔 가양동으로 이동하면서 버스에서 모자란 잠을 이렇게 대중교통에서 많이 채우곤 합니다. 방금 전주 가는 22만원짜리 콜 받는데 금방 사라져. 확실히 밤의 불빛은 아름답습니다.